안녕하세요, 정두부씨. 안녕하세요, 정두부씨. 저 좀 봐주세요. 뭐 하는 중인가요?
행복해서 너무 신나게
네? 도망가지 마시고 저 좀 봐주세요. 정두부씨?
파브리 씨가 이렇게 본인의 식당까지
저기요? 어휴, 입술 거기에 침, 어휴, 도대체 뭘 먹으셨나요? 저기요! 정신 차리세요.
여러 가지
<laughs> 털이 진짜 북실북실. 이름을 바꿔야겠습니다. 정두부에서 정북실로. 어때요? 자, 당근이 있습니다. 참 맛있게 생겼죠? <laughs> 그렇게 침 흘렸어요. 아유, 아유, 진정하시고. 자, 두부 엎드려, 엎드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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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아니, 집이 아니야. 아, 집에다가 이걸 깔아줬는데 이거 깔아주니까 엄청 따뜻하고 좋은가 봐요. 그래서 좋아하더라고요. 이렇게 따뜻해. 집이 아니고, 어? 이리 와, 이리. 응? 두부야? 두부야? 이리 와. 말을 왜 안 들어? 자, 그러면 손! 손! 아니, 손! 알지! 그리고 코! 코! 알지, 알지. 탁탁! 아니, 아니. 탁탁! 알지, 알지, 잘하네. 알지. 응. 당근 뺏었어? 안 돼. 이건 내 거야. 이건 내 거야. 두부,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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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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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자, 이리 와. 이쪽으로 와. 응? 이리 와. 이리 와. 아이, 이리 와봐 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오라고. 또, 이리 와. 야, 이리 와.
파브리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음식은
아, 좀 와봐. 자, 두부 이리 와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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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빵. 아이고, 잘했네. 아이고, 잘. 봤어요? 이거 두부 빵 한 거? 아, 두부의 특기, 빵. 엄청 잘하죠? 자, 오늘의 개인기 끝. 끝. 또 뭐 해주려고? 화가 났어요. 안녕. <laughs> 화가